존경하고 사랑하는 향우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석부회장 강윤성 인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향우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게 된 것을 큰 영광으로 생각을 합니다. 한 해 동안 코로나의 어려운 상황에서도 우리 향우님들은 많은 봉사를 이어오셨습니다. 고향에 마스크도 보내고 특산품도 팔아주시면서 어려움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리고자 합심했습니다. 지난해 유난히도 긴 장마로 많은 피해를 입은 그런 고장에 일억 원의 피해 복구 기금을 전달하였으며 농어촌 상생연대의 활성화를 위해서 현 회장님이신 최대규 회장님은 거액인 오억 원을 발전기금으로 선뜻 기부해 주셨습니다. 이렇듯 집행부와 향우님들이 손을 맞잡고 함께 나가면 우리 광주 전남 향우회는 더욱 발전할 것이며 명문 향우회로 거듭 나갈 것이라 확신합니다. 향우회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서로의 소통과 이해가 우선입니다. 화합해서 하나 될 때 발전에 발전을 거듭해 나갈 것입니다. 더불어 우리가 품위를 유지하고 향우회에 대하여 애정을 쏟을 때 우리의 향우회는 최고의 향우회라는 명성이 유지될 것이며 더욱 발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집행부도 현상 유지에 머물지 않고 혁신을 통해서 발전의 동력을 만들어 나가도록 부단히 노력하고 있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수석부회장인 저도 적은 힘이나마 최선을 다해 힘을 보태겠습니다. 조금만 더 힘을 내셔서 건강 잘 챙기시고 서로 건강한 모습으로 뵙기를 기원드리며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향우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재경 광주전남 향우회 수석부회장 양광용 인사드립니다. 희망찬 신축년을 맞아 향우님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드립니다. 지난해부터 시작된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모든 행사가 취소되고 작은 소모임까지도 갖지 못하는 안타까운 현실에 마음이 무겁습니다. 올해도 우리 광주전남 이십삼 개 시군에서는 많은 국제행사나 지역 축제들이 기획되어 있습니다만 현 시점에서 볼 때 개최가 쉽지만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에 따른 지역 경제 침체는 물론 지역에서 생산되는 특산품 판매에도 많은 어려움이 직면하리라 생각됩니다. 아울러 이천이십일 년에는 우리 재경 향우님들을 중심으로 에스엔에스를 통해 고향 경제 살리기 운동을 전개하여 고향의 특산품을 널리 알리고 고향 농수산물 구매에 앞장선다면 지역 경제에 작으나마 큰 보탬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현재 운영되고 있는 전라남도 인터넷 쇼핑몰인 남도장터에 들어가시면 우리 지역에서 생산되는 특산품들은 손쉽게 구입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으며, 이외에도 이십삼 개 시군 향우 회장님이나 사무총장님을 통하여 지역 특산품을 소개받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향우님, 비록 몸은 멀리 있지만 마음만은 늘 향우님들과 함께 하고픈 게 우리들 마음이라 생각합니다. 지금껏 선배 향우님들이 잘 이끌어왔듯이 앞으로도 모두가 행복한 향우회가 될 수 있도록 개개인의 지혜를 모아 실천한다면 재경 광주전남 향우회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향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아무쪼록 어려운 이 시기 잘 이겨내시고 향우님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